반짝반짝 빛나는 별들 사이 우주 한 가운데 한 외계인은 전에 놀러갔던 지구가 너무 기억에 남아 다시 한번 가기로 했어. 많은 기대를 안고 우주선을 타고 가고 있었지. 밭이 황금빛으로 물들어가는 가을날 도착했어. 아니, 도착했어야 했어. 분명 아름다웠던 곳은 땅이 바짝 말라 쩍쩍 갈라져 있었고 콜레라라는 병에 걸려 아파하는 인간들도 꽤 보였어. 외계인의 예전은 이미 지구별에선 오래전의 과거가 되어 있었고 그때의 아름다움은 다 사라져버렸기 때문이야. 처음에는 외계인도 인간들에게 가 물어보려 하였는데 다른 생김새 때문에 물어보기가 어려웠어. 그래서 조용히 지켜보기로 하였지. 가만 보니까 인간이라는 생물들이 자신의 별인 것에도 상관없이 지구를 막 사용하고 있더라고. 하천은 생활하수에 포함된 찌꺼기들이 제대로 정화되지 않은 채 내려온 것들로 인해 오염되었고 수질 생태환경 파괴로 해양 생물들은 죽어가고 있었지. 인간들의 무분별한 물 사용으로 지구별이 파괴되고 있었던 거야. 또 흙 대신 채워진 아스팔트, 콘크리트들은 빗물이 스며들지 못하게 막아 기존에 있던 물이 고여 깨끗한 물의 순환도 어려워지게 만들었어. 안 그래도 물이 부족한 상태인데 그나마 믿던 지하수도 사용하기 어려워진 거지. 우주에서 지구를 봤을 때에는 표면의 칠십 퍼센트가 물로 채워져 보여 부족할지 몰랐는데 인간들을 쭉 지켜보니 바닷물도 안 돼, 빙하도 안 돼. 정작 사용 가능한 담수는 일 퍼센트도 안 되더라고. 그리고 또 물 순환 체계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이건 생태도시의 순환계를 구성하는 주요한 체계의 하나이고 자연환경의 중요한 구성 요소거든. 계속 지금처럼 물을 아무렇게나 생각하고 막 사용하게 된다면 생태적 순환의 단절로 재난과 재해가 닥쳐오거나 그 전에 지구의 유한자원인 물이 떨어져 생활과 산업의 필수적인 요소를 잃어 망해버릴 거야. 더 최악으론 생명을 유지하지 못하게 될 거야. 간단하게 물 사용만 줄여도 그런 끔찍한 일은 생기지 않을 텐데. 예를 들면 양변기 수조에 물병을 넣거나 빨랫감을 모아 한 번에 세탁을 하거나 양치컵 또는 설거지통을 사용하여 물을 줄일 수 있겠지. 외계인은 실천 방법을 알려주었고 좀 더 사람들을 지켜보기로 하였어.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달라지는 것은 없었기 때문에 결국 지구는 망해버렸고 외계인은 쓸쓸히 고향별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어.
빙룡룡 빙뇨빙뇨 빙빙뇨 빙룡룡.